아주머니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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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줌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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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줌마! 아줌마! 아, 아, 아주머니! 아, 아, 어떻게 된 거야? 그새 어떻게 된 거야? 안 돼, 안 돼. 아주머니! 아줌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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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어머니가 왜 이렇게 안 오시지? 집에도 안 왔어? 근처 병원에도 없고 현장에도 없었는데 죽은 것도 아니고 산 것도 아니고 어떻게 된 거야 대체? 동자야, 이상하다. 어머니가 전화를 계속 안 받으시네.
가게 정리하면서 자기도 놀러 다니고 취미생활도 한다더니 벌써 어디 놀러 간 거 아니야?
혹시 친구분들 만나러 가신 건가 연락해볼까?
잠깐만, 저 엄마 수첩이 어딨더라?
아, 누나. 아, 아, 회장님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?
장난하지 말고 앉아. 저녁 먹자.
오, 아니 회장님이 이걸 다 차린 거예요? 아, 이건 상당히 생소하고도 낯선 풍경인데.
이거 먹어라.
난 안 먹어도 왠지 소화불량인 것 같네.
어때? 맛이 괜찮으냐?
대답도 해야 돼요? 그 다음엔요. 웃으면서 이야기 나눌까요? 먼저 일어나겠습니다.
누나가 노력하는 건 알겠는데 이번엔 지환이 마음 되돌리기 힘들 것 같아. 이럴 바에 그냥 두 사람 떠나보내는 게 어때?
지환이가 그래? 집 나가고 싶다고?
지, 지환, 지환이가 그런 게 아니, 그냥 내가 하는 말이야. 아니, 누나는 강 팀장을 싫다고, 지환이는 강 팀장이 없으면 그냥 죽을 것 같이 그냥 보이고. 그럼 어쩌겠어. 두 사람이 누나 눈에서 좀 멀리 있으면 좀 낫지 않겠어?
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도 마라.
하긴 지환이도 강 팀장한테 떠나자고 했는데 강 팀장이 안 된다고 했더라고. 하, 강 팀장 참 좋은 사람이야.
<laughs> 아우 예, 아주 그냥 쬐꼬만 게 깜찍하다. <laughs>
엄마, 좋지? 신기하지?
아유 그래 고맙다 얘. 응? 다른 것들도 다 마음에 들어.
좋겠어요. 새 청소기에 세탁기에 식기세척기까지.
어머나 어머나 얘, 너 어머 얘, 얘 얘가 왜 이래? 어?
어디서 이러고 오는 거야?
어, 비, 비, 비켜. 어? 어, 아, 나, 어, 오지 마, 오지 마. 나, 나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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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어서.
뭐야? 애를 왜 울려? 여보!
아니 쟤 왜 저러니?
냄새가 나. 수상해.
가만히 있어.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? 죽었으면 어떡하지? 아니야, 만약에 살아서 돌아와서 나랑 싸우다 다쳤다고 그거 다 밝혀지고.